배고파. 나도 이제 배고픈 것 같아, 언니.
어,
우와.
1층에 열람실인가 봐.
아, 어, 고양이 소리.
고양이다. 저기 있어.
어머.
어,
헐.
어떻게 안 만져?
안 돼, 안 돼. 아, 진짜 맛있다. 여기도 엄청 많아. 근데 이 집이 사람이 엄청 많다, 아까. 차탁시. 그러니까 토달국이 아니, 토마토가 없네, 생각해보니까.
그니까 토마토가 없어. 크림만 있고.
잘 먹겠습니다. 응, 이게 아까 넣은 거 아니야?
넣은 거야?
뭔지 모르고 넣은 거.
어. 닭똥집 아니.
맛있다.
응? 닭똥집인 것 같은데? 먹어봐.
아, 응, 맛있다.
응. 음.
이건 불고기? 응,
돼지일 텐데 이거 근데. 아빠도 돼지다.
응.
돼지.
너무 맛있는데?
TMI 1. 키가 작다. TMI 2. 남자 여자 다 가릴 것이 양손에 엄청 쓴다.
진짜.
TMI 3. 자존심 못 챙긴다.
저런.
서른?
응, 서른.
아,
응.
잘.
어,
아, 그. 못 찍었는데.
와, 옷이 이렇게 됐어.
<laughs> 한국 모양. <laughs> 아니, 언니 레전드.
어.
나도 땀 흘렸다. 나 지금 땀 봐봐. 여기, 언니 여기 보여줘. <laughs> 아니, 무용이.
이거 맞아? 이거 맞냐고.
한국 무용. 와, 너무 힘들어. 아, 등 잠시만.
내 등은 어때?
등은 말할 것도 없지, 언니? 표시도 안 나.
아, 나 안, 아, 다.
왜냐면 다 젖었거든. 아, 지금 이제 밥 먹자. 아, 밥 줘.
아니,
아, 谢谢.
아, 이거 보니까 또 식욕이 살아나네.
<laughs> 응, 먹자. 잘 먹겠, thank you, 언니. 잘 먹겠습니다.
입니다. 아, 이런 맛이구나. 어, 맛있네.
그 면이 너무 신기하게 생겼어. 토달보 국수라니. 케찹 국수 같은 느낌인데 난 좋아해서 괜찮은 것 같아. 먹어봐, 언니.
하이디라오 토마토 맛이야.
토마토탕 맛이지?
나 좋아해, 이런 거.
언니, 나 그 면 한번 먹어봐도 돼? 완전 새콤한 마라인데?
어, 맞아. 새콤 마라.
근데 면이 너무 맛있다.
어.
여기 펄도 들었다.
내가 넣었어.
음.
号顾客取餐。号顾客取餐。
응?
26号顾客取餐，请51号顾。
맞아도 괜찮아. 언니 지금 비 맞고 가고 있습니다. 없다. 아, 비. 일단 그러면 찾은 거부터 갖다 놓을까, 언니? 가자. 아, 냄새만 맡았는데 엄청 매워.
큰일이다. 고추 좀 빼고 넣어야겠다.
아, 아.
포들포들한 계란.
우와, 투발로 있어.
아, 어떡해.
맞.
확실히 뭔가 달고 달아.
달아?
근데 막 엄청 달진 않고 단맛이 있어.
아, 꼬동꼬동. 음.
Do you have this tea?
No.
음.
응.
谢谢。 아, 谢谢.
이 간다면서 뭐.
그 벽지 같아. SM 그 연습실 벽지.
어, 어, 그걸 아는구나, 너.
아, <laughs> 완전 푸릇푸릇해.
진짜 약간 여기 자체가 다 공원 같은 느낌.
맞아, 맞아. 런닝하기도 사실 진짜 최적화됐는데.
응. 경찰서도 너무 <laughs> 약간 호텔 같아.
어,
왼쪽?
어, 어, 저기 있다. 와, 우리 업무 시간 12분 전에.
우와.
어.
请出示付款码。
어, 왜 이렇게 안 예쁘게 나오지?
네?
이건 예쁘다.
어. 우와, 엽서. 엽서 예쁘다. 이거 봐.
어, 귀여워. 실사의 광저우. 딤섬. 너무 귀엽잖아.
이런 건 귀엽다.
어. 아, 이거 집에다 붙여놔도 재밌겠다. 똥똥이잖아.
잠깐만. 만두. 어, 고구마. 버거다, 이거는.
호구다, 대박.
어, 근데 이거 좀 귀여운데? 근데 눈을 보이는 게 제일 예쁘다. 약간 유럽 같지 않아?
어, 야, 너무 쫄려, 여기.
빠뜨리면 안 돼.
对，老师，我们是这样，前面的1分钟是由主持人在报幕的。
这种在指挥的，台下看得非常清楚。撤场，我们再来一次。他报幕，你们就上。
입에 넣을 수 있을 정도.
손님 안 무서우세요?
아, 지은이 믿기 때문에 전혀 안 무서워.
저를 믿나요?
응.
가보자. 좀 잘 자른 것 같은데. 처참한. 어, 귀여워.
와, 귀여워.
귀여워. 약간 바보같이 생겼어.
어.
어, 언니 거랑 내 거랑 눈 모양도 다르다?
아.
맞지? 짱.
와우.
와, 와, 와.
你们多少个组呢？12个组。
기름을 내놓으면 근데 냄새 좀 난다. 뭔 냄새.
在这里啊，OK，还没够人是吧？
啊，OK，push push
예.
와, 진짜 빨려.